할렐루야. 오늘은 9월 26일 금요일입니다. 오늘도 말씀을 하루를 시작하는 신내교회 모든 성도님들께 하나님의 은혜와 평강이 가득하길 소망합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 말씀은 역대하 9장 22절 말씀입니다. 제가 봉독하겠습니다. 솔로몬 왕의 재산과 지혜가 천하의 모든 왕들보다 큰지라. 아멘. 오늘날 현대인들에게 가장 필요한 것은 돈입니다. 돈은 우리의 삶을 더 윤택하게 하고 우리가 사고 싶은 것을 사고 먹고 싶은 것을 먹게 합니다. 그렇게 많은 사람들이 부자를 꿈꾸죠. 하지만 돈이 유용하다 보니 모든 것을 가능하게 하다 보니 많은 사람들이 돈을 모시고 삽니다. 때론 내가 돈을 위해 살고 있는 건가? 라는 생각조차 들게 만들죠. 그러나 이것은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가장 주의해야 할 모습입니다. 예수님께서는 두 주인을 함께 섬길 수 없다 말씀하셨습니다. 즉 하나님과 돈을 함께 섬길 수 없다는 말이죠. 그러나 분명히 우리에겐 돈이 필요합니다. 그럼 돈 앞에서 그리스도인들이 어떤 모습을 취해야 할까요? 오늘의 말씀엔 솔로몬이 나옵니다. 솔로몬의 제사로 감동을 받으신 하나님께서는 솔로몬의 꿈에 나오셨습니다. 그리고는 말씀하셨죠. 내가 네게 무엇을 줄꼬 너는 구하라. 그러나 이 말의 대답에 솔로몬은 어떤 명예도 부귀 영화도 구하지 않고 지혜를 구합니다. 그 지혜도 자신을 위한 것이 아니라 순전히 하나님께서 맡기신 백성들을 잘 다스리기 위해서였죠. 솔로몬의 간구에 감동을 받으신 하나님께서는 솔로몬에게 그가 구한 지혜뿐 아니라 부와 재물과 영광도 주십니다. 그리고는 엄청난 말씀을 하시죠. 내 전의 왕들도 이런 일이 없었거니와 내 후에도 이런 일이 없을 것이라고. 앞으로 왕이 될 어떤 왕들보다도 솔로몬의 부와 영광이 더 클 것이라는 말씀입니다. 성도 여러분, 엄청난 축복 아닙니까? 사실 솔로몬이 태평성대를 누리게 된 것에는 그의 아버지 다윗의 역할이 컸습니다. 솔로몬의 부는 다윗이 일군 평화의 결과물이기 때문입니다. 다윗은 자기 손에 많은 피를 묻혀가며 전쟁을 한 덕에 솔로몬에게 태평성대를 물려줄 수 있었죠. 비록 그는 자신이 원하던 성전 건축을 하지 못했지만 말입니다. 그러나 솔로몬에게 다윗이 물려준 더 큰 유산은 하나님을 하나님 되시게 한 것이었습니다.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이었죠.
나단 선지자의 고발에 가장 높은 자리에 있던 다윗이 무릎을 꿇었던 이유는 그 선지자 뒤에 있던 하나님을 다윗이 경외했기 때문입니다. 이런 다윗의 태도를 어려서부터 보고 자란 솔로몬은 어느샌가 자신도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로 자라 있었습니다. 그래야 하나님을 어떤 도구나 램프의 지니로 보지 않고 하나님으로 볼 수 있었던 것이죠. 솔로몬이 지혜를 달라는 고백은 솔로몬의 믿음이기도 했지만 다윗을 통해 보고 자란 유산이기도 했습니다. 다윗을 통해 얻은 유산 덕분에 솔로몬은 지금 태평성대를 누리고 있는 것이죠. 성도 여러분, 우리는 지금 어떤 유산을 우리 자식들에게 물려주고 있습니까? 혹시 물질을 물려주고자 아니면 다른 것을 가르치고자 열심을 기울이고 있지는 않습니까? 그것이 가장 지혜로운 방법이라 생각하고 있지는 않습니까? 성도 여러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이 지식의 근본입니다. 또한 물질은 하나님께 속한 것입니다. 우리가 자식들에게 물려줘야 할 가장 좋은 유산은 믿음의 유산입니다. 하나님을 경외했던 솔로몬이 계속해서 하나님을 경외했으면 좋으련만 솔로몬의 말년은 그렇지 않았던 것 같죠. 솔로몬은 경제력을 기반으로 한 강력한 군사력으로 영토를 점점 넓혀갔습니다. 역대기가 멸망한 이스라엘에게 희망을 주기 위한 목적이 있어 솔로몬에 대한 부정적인 이야기를 기록하고 있진 않지만 분명한 것은 솔로몬은 달라졌습니다. 하나님 앞에서의 그의 태도가 달라진 것이죠. 강력한 힘은 많은 이방 나라의 동경이 되었을 것입니다. 그래야 솔로몬은 쉽게 주변 나라의 공주들과 결혼할 수 있었겠죠. 그러나 분명히 솔로몬의 시기에도 이방 여인들과 결혼하는 것이 금지되어 있었습니다. 신명기 7장에는 이방 여인들과 혼인하지 말 것이, 신명기 17장에는 왕이 많은 아내를 두지 말 것이 명시되어 있었습니다. 그러나 솔로몬은 더 많은 땅을 차지하기 위해 더 많은 나라들과 더 많은 공주들과 결혼을 했습니다. 더 많은 물질을 위해 노력했던 것 같죠. 그리고 그 솔로몬이 들여온 이방 여인들로 인해 이스라엘은 그 신을 섬기기 위한 우상숭배 장소가 예비되었고, 이는 이스라엘이 우상숭배를 시작하게 된 계기가 되었습니다. 성도 여러분, 더 많은 물질을 갖기 위해 최선을 다하는 것이 어쩌면 우리의 모습 같지 않습니까?
우리 시대에도 돈은 꼭 필요합니다. 돈으로 우리의 행복을 살 수 있을 것만 같습니다. 돈으로 우리의 평안을 누릴 수 있을 것만 같죠. 솔로몬이 그리 생각했던 것처럼 말입니다. 그러나 명심하시기 바랍니다. 돈은 유용한 수단일 뿐입니다. 돈이 목적이 되어서는 안 됩니다. 하나님께서 솔로몬에게 지혜와 물질을 함께 주신 이유는 그것이 하나님 나라를 위한 수단으로 사용되길 원하셨기 때문입니다. 우리에게 주어진 모든 것은 도구입니다. 하나님 나라를 위한 도구, 하나님 뜻을 위한 도구. 예수님께서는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그런즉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시리라. 아멘. 바라기는 하나님 나라를 먼저 구할 때 채우시는 하나님의 축복을 경험하는 모든 성도님들이 되시길 바랍니다. 우리의 삶의 우선순위를 분명히 알아 하나님께 기쁨과 영광이 되는 저와 모든 성도님들이 되시길 바랍니다. 주님이 가르쳐주신 기도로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